땅콩 들어있다고?
그리고 내 기억에 여기 김치가 굉장히 뭔가 간이 셌어.
비법이 뭐야?
진짜 진하다.
정민아 어렸을 때 콩국수 먹은 적 있어?
콩국수 메뉴 선정 아주 칭찬해.
난 여기서 섞어찌개만 주로 먹었는데.
별로 안 빠지던데?
어, 그래? 나는 은 사기만 하면은 금방 딱
반가워요.
아, 사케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
오랜만이에요. 나는 가서 맥주 마셨어.
<laughs> 주말에도 봤잖아.
가서 맥주만 마셨어. 짠. 이거 나 때는 홀스.
짠. 뭐라고?
나 때는 홀스.
그게 뭐야?
나 때는 말려. <laughs>
야, 그런 거는 누가 쓰냐?
이거 요즘 말이랬는데. <laughs> 야, 아니야. 요즘 말이야.
알겠어.
너 자? 너 자? 뭐해? 아, 지금 힘든 상태 아니야? <laughs> 미안하다. 끊자.
진짜 얘가 맛있게 타.
아, 그래?
어,
너 진짜 마시고 놀라지 마라.
어.
<laughs>
이거 먹고 난 제정신으로 집에 간 기억이 잘 없어. 이거 바로 마셔야 돼. 꿀맛이 날아가거든.
아, 그래?
어.
알았어. 짠.
짠.
그린플러그드? 거기에 G.O.D가 나온다는 거야. 그래서 오!
G.O.D가 나온다고? G.O.D 짱팬이야.
나도
어, 너도 하늘색 풍선이었네.
하늘색.
나 겁나 좋아.
파란 하늘, 하늘색 풍선을.
맛있다. 아, 좋았다. 이번에 좋았던 것 같아. 친구들, 즐겨. 적셔.
Enjoy. 제대로 배웠어. 잘하네.